대표님, 우리 망치부인 방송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망치님, 그, 시청자 여러분, 고생들이 많으시죠? 네, 그리고, 아, 이게 우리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그, 우리 아프리카티비를 지켜주시고, 우리 청년 세대를 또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가 대한민국을 만드는 우리가 주인입니다. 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아프리카티비의 주권은 유저에게 있다. 네, 그쵸? 네.
고맙습니다.
중지동천. 중지동천. 우리 뜻을 모으면, 네, 하늘이 움직이시죠.
하늘을 움직이.
근데 하늘의 보호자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보좌가 내려오시겠지. 네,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아, 참, 내가 망치부님 드리려고 내가 선물 가져왔네.
뭐, 뭐,
물맷돌.
물맷돌? 아, 이게 그 다윗의 물맷돌이에요?
다윗의 물맷돌인데, 아, 이게 시편 사십육 장 일 절.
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God is,
영어네요? 예. <laughs> 뭐라고 쓴 거예요, 여기?
God is our refuge and strength.
감사합니다. 좋은 말이라고 생각하면서. 네, 물맷돌. 감사합니다.
사십육 절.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네. 어, 우리 서수길 대표님이 선물로 주신 이게 다윗의 물맷돌이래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안나님이구나. 아, 너, 너무 이뻐져갖고 몰라봤어요. 네. 좋은 일 있나 봐요. 아, 살이 빠져 더 이뻐졌구나. 아, 고마워요. 네. 예. 자, 네. 어, 아무래도 베스트 이십에 못 들었나 봐. 사장님이 따로 선물을 주셨어. 예. 자, 예. 아, 우리 저기, 사장님 비서님. 네. 사장님 비서이신 분인데, 예. 아, 내가 하도 괴롭혀가지고. <laughs> 네, 살이 빠지셨대요. 네. 어, 그래서 다윗, 다윗의 물맷돌을, 예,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파나 봐요. 그래서 이게 이제 미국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선물을 갖고 오셨어요. 그, 저기, 해석 좀 해봐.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어, God is our refuge and strength. 어, 힘이 되신다. refuge가 뭐야? 어, 우리의 뭐하고 힘이 된다는 얘기야. 찾아봐봐. 사십육 편 일 절. 음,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이걸 꼭 쥐고 제가 이 모든 싸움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절? 거절과 힘 아닌 것 같은데? R E F U G E. 어. R E F U G E가 무슨 뜻이야? 어.
방어하다, 피난처. 어, 거봐, 어디서 거절이라고 뻥을까? 너네 아까 거절 다 나와. 너네 삼 대가 블랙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신다, 이런 뜻이군요. 예, 그렇군요. 예. 감사합니다. 음. 발음의 문제였어? 이씨. 내가 왜 지금 아, 아, 유엔 사무총장 발언, 발음으로 한 건데. 미안해. 내 잘못을 인정하지. 나는 또 나의 잘못을 쉽게 인정해. 음.
우리 파트너 비제이 담당 오드리.
야, 바로 사진 찍어서 왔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란 뜻이래요.
여기가 제 피난처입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해나님. 네.
이곳이 바로 피난처입니다.
아, 양털 후드 보내신 님이구나. 네, 그 양털 후드 잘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딸이 사라졌다고 우리 신랑이 나한테 뭐라고 막 그랬는데 치과 치료받고 있었대요. 네. 아유, 진짜. 딸이 그 뭐 무슨 큰일이 있을까봐 그냥. 예. 불쌍한 우리 딸 치과 치료받으면서 전화 받았을 거 아니야. 아, 네. 누가 변절자야? 이 여자는 변절자인 누구더라 하는 말이니? 어. 이 시국에 시상식을 가네? 어, 네가 아주 세상에 웃기구나. 네, 저거 강퇴시켜주세요. 예, 제 그리고 블랙, 저 뭐지? 캡처해갖고 올려주세요.
저 악수 한 번만 해봐도 돼요?
네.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
어, 괜찮아, 괜찮아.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여샘이에요. 근데 그 뭐지?
음.
나비다의 마지막에 소개합니다.
아, 아, 그래요?
나갔었잖아요.
이렇게 미, 세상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생으로 보니까 이렇게 미녀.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어, 이렇게 미녀가 나타났다. 미녀가 나타났다. 여순이님?
네네.
아, 그때 신입 비제이라고 소개됐던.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신인상에?
제가 요번에 신인상에 올라서, 네네.
어머, 축하해요.
아, 네, 저희 같이 깜치라니.
네, 안녕하세요. 망치부인이에요. 아, 이거 미녀방에 출연하니까, 어, 어.
아, 이거, 이거 제 방송이 아니에요.
그럼 이거 누구 방송이야?
기훈이, 킹기훈.
아, 김기훈님 방송?
네.
어, 하여튼 반가워요.
네네.
네, 잠깐만, 우리 여, 여수님?
네, 여순이요.
어, 무슨 방송 주로 하세요?
저 야외 방송 많이 해요.
야외 방송.
네.
어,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너무 이쁘다. 행복하세요. 예.
행복하세요. 네.
아, 미안해요. 미녀를 보고 흥분해가지고 카메라를 집어 던졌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우리, 아, 음식이 누가 얼른 한 사람 있다 했더니.
어. 아, 시상식 아니야.
근데 오늘 나 저 인사말 없다고 오늘 캐주얼하게 즐거운 시간이라고 그랬는데 인사말 시키네.
어. 아, 순실 스타일.
저희도 방금 들었습니다.
예.
예.
그거 아까 오늘? 어.
여러분 너무 반갑고, 여기가 우리가 강스트 강월드컵도 하고 우리 저 캐스터한 공개방송도 했지만 주로 사실은 우리가 그 e스포츠 대회 크게 많이 했잖아요.
순실 스타일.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니까 분위기 색다르고 아주 좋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일 년 동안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은 내일의 본 시상식을 위한 전야제죠. 그러니까 전야제니까 이브 나이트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한 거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같이 아, 그동안 했던 것 얘기도 나누고 또 더 나은 방송과 우리 생활을 위해서 아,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오늘은 격식이나 그런 게 아니라 즐거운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여기 음식도 많고 좋은 우리 동료 비제이들 또 동료들 많이 모였으니까 얘기 많이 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역시 이제 아프리카티비 어, 대표님이시고요. 자, 그럼 이제 비제이 대상 어, 대표 오십 인 수상을 시작할 텐데요. 자, 호명되신 비제이분들은 어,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어, 그 전에 근데 네, 이쪽 참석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팩스나님, 미키스나님, 홀탱탱님, 강스트님, 대표 비제이 오십 인 게임 부문 수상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집 미녀.
무대 위로 올라주시면 됩니다.
아, 이런, 이런 자리가
핸드 프린팅 행사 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점점 더 잘생겨지시는 것 같아요. 인상도 엄청
자, 우리 러너교님. 대표님, 그냥 주시면 됩니다. 예. 시간이 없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러너교님. 우리 또, 아, 대표 비제이. 예, 이, 사진까지 찍으셔야 돼요. 사진 자, 김치.
찍을 일이 없고, 오늘 베스트 오십이라 사진 찍는.
됐습니다. 자, 그리고 미키 신하님. 축하드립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자, 웃으세요, 웃으세요.
네.
웃으세요. 자, 함께 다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슈기님이랑 목인 관련은 안 계신데.
네, 네, 골프병 때문에 퇴근하셨다고 하네요. 어, 더디바님 막 등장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테스파님 축하드리고요. 정말 이게 축제지 않겠습니까? 축제죠. 예, 정신없이 상 받는 게 축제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망치부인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대표 비제이 오십 인에 선정되신 우리 망치부인님 축하드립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 돼요. 제가 들어드릴까?
네, 우리 대표님 오늘 사진 정말 충족한 정도 찍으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우리 먹방 부분, 우리 더디바님 아름답습니다. 네. 정말 많이 먹는 걸로 유명하신데, 어떻게 저렇게 또 몸매 관리를 하시는지
운동을 한 네 시간 하신다고 합니다.
네.
저 김대균이라고 하는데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하나
대표님 너무 가까이 붙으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네, 네.
자, 이어서 어, 더빙 부분에 어, 쌈무이님, 어, 그리고 보라, 보이는 라디오 부분에 이슬이님, 어, 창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비에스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세아님, 서윤님, 소희짱님, 남수님, 예, 호명되신 분들은 바로 무대 위로 예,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라디오 방송 형식으로? 그럼 무슨 내용을 주로 하시는데요?
호명되신 분 중에 이슬님도 지금 또 많이 늦으신 것 같아요.
토익! 아,
없어요.
예.
아, 왜 그러세요?
아, 오셨습니까?
오셨다고 하네요.
아유, 아니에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쌍목이 이슬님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이 같이 이제 그 비즈니스
네, 축하드립니다.
쌈무이님, 아, 축하드립니다.
영어, 어, 그 아프리카에서 그런 이비에스 영어 방송을 하는 건가요?
자, 그리고 이슬님 다 나와주시면
이비에스에서도 하고 아프리카에서도
어,
되고요.
토익킹 방송합니다.
토익킹. 아, 그럼 우리 그러면 그 토익킹이면 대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자, 이슬님, 이슬님, 상 받으러 오셔야죠. 예.
어, 네, 김대균 토익킹 방송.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 수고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아, 우리, 자, 다음은 창현님.
자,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이런 상 받을 일이 없겠죠?
아니, 있습니다.
다시 받으면 되죠. 축하드립니다.
베스트 오십.
자, 그리고 비제이 세아님 축하드립니다.
네. 상 탔어요. 예.
네, 소희짱님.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세훈님은 지금 행사장에 보고 계시고요.
우린 또 최순실 노래를 계속 합시다.
자, 남승님 축하드립니다.
상관할 때 우리 비제이분들도 우리 관계자분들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비제이 대상 대표 비제이 오십일 부분 노라고생 수상입니다. 자, 철구님, 이설님, 쪼꼬군님, 킹기훈님, 춤추는 곰돌님, 세군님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아, 수상 축하드립니다.
자, 첫 번째 수상 우리 철구님. 네, 사진 찍으셔야죠. 예, 사진 찍으셔야죠. 축하드립니다, 철구님. 자, 다음은 이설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상 받을 때는 박수 조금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배 아파하지 마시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킹기훈 씨 말씀을 잘 들어요. 자, 다음은 쪼꼬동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오십이.
자, 다음은 킹기훈님.
오늘은 베스트 오십 불러가지고 니네는 오십이다.
아까 말씀 기훈님. 예.
그러니까 어, 그 이걸로 기뻐해라 이런 뜻이에요.
황정민입니다. 황정민. 네, 신세계 황정민 씨.
베스트 오십.
웃으세요.
어, 내일은 베스트 이십 뽑는 날이죠.
킹기훈 씨 웃으세요.
살이 좀 많이 찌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춤추는 곤돌님 축하드립니다.
아, 내 홈페이지에 있는 판결문은 내 판결문이지 무슨 판결문이야. 나 전과자인 거 몰라? 전과 일 범? 음.
아, 축하드립니다.
나 전과 일 범 그 저기 고등법원 판결문이고 그게 대법원에서 확정됐어.
자, 다음은 우리 최군님 축하드립니다.
너 나한테 함부로 그러지 마. 나 전과자야.
커플룩이네요.
네, 커플룩이네요.
네, 커플룩이네요.
내일? 내일은 그 또 저기잖아.
축하드립니다.
내가 아프리카 파트너 비제이기 때문에 베스트 이십에 못 들어가도 가야 돼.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전야제 파티에 예, 참석하신 우리 주관해주시고 대표 비제이 오십일 분들의 수상을 모두 끝이 났고요.
그게 예의지.
시상을 도와주신 우리 서수길 대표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대표님도 즐기세요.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네, 즐겨주세요. 자, 근데 그리고 저희가 여기 비제이 대상 어, 대표 오십인 분들 외에도요, 어, 특별상 수상자, 그리고 어, 신인상 후보 네, 함께 받으신 분도 있거든요, 지금.
예. 네. 네. 아.
네. 그래서 네, 무대 위로 잠시 어, 모셔볼까 하는데, 어, 제가 한번 모셔볼게요. 네, 한번 모셔봐 주세요. 어, 특별상에 김대균 코미킹님, 그리고 유익봉, 죄송합니다. 뿅, 유익뿅, 그리고 아진쌤님, 진상철이관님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우리 유익용님, 아진쌤님 혹시 도착 안 하셨나요? 아진쌤님?
방송하고 계세요, 지금도?
네, 끌까요?
아진쌤님?
아니, 아니, 하세요. 방송하는 시간이에요.
진상철이,
나중에 끄는 시간 따로 있어요.
네, 네, 네.
아진쌤님 도착 안 하신 거죠?
아, 나중에 끄는 시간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끝, 끝나고 이제 칵테일 마시는 시간에는 이제, 왜냐면 방송 중이면 좀
아진쌤님 오셨어요. 아진쌤님! 선생님! 아진 선생님! 아, 네네. 천천히 올라오세요.
편한 시간이니까.
예, 예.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금주 금식이신데
이 말씀.
자, 우리,
전야제 오라고 그래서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물을 많이,
저도, 저도 알고 있는데 금주하고 금식하고 계신데 전야제 오라고 그래서 너무 죄송하지만,
자, 우리 이렇게 네 분, 특별상 받으셨어요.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특별상을
어, 우리 방송 애청자임을 증명하셨어. 중지동천으로.
아유, 그럼
자, 우리 서, 서 대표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우리 서 대표님도 우리 방 애청자였어.
그거 많이 콜레이가 원
어, 서수길 대표님도. 어.
언제 한번 저희가
홍수길은 또 뭐야? 예.
특별상 어떤 상 받으실 것 같아요?
서수길 대표님, 예.
저희가 섭외해가지고 특별상 뭘 받을지 몰라요.
어. 아, 사실 우리 여, 여러분, 우리 서수길 대표님이 저 때문에 많은 시련을 겪으셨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유일동님, 네, 소개, 간단한 소개 해주세요. 네.
나 멍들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사라져.
아, 일본인이세요?
뭐지?
근데 한국어를 너무 잘하세요.
빨간색이
한국 어떤 부분이 제일 좋습니까? 한국은 완전 어떤 내 취향입니까?
조명 때문에?
네네. 정, 정이 좋다.
이런 조명은 또 처음.
제가 못 알아듣는 건가요? 아, 그래요? 정, 정, 정이 좋다.
누가 이걸 갖다 주셨어요.
특별상 어떤 걸 받으실 것 같아요?
약 올리는 거죠. 저 금식 중인데.
혹시 일본어 하신 분 계신 분 계신가요? 제가 좋아요.
여섯 시가 넘어서 구경하면서 가는 거예요.
아, 저는 약간 리액션?
리액션. 아, 리액션상. 알겠습니다. 저도 왠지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우리 다음은 우리 김대근 트레이킹님.
맨 끝에는 메추리알, 그 다음에 햄, 치즈, 그리고 올리브.
네. 왠지 배우고 엄청 뒤에서 실례지만 기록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야, 그러면 상은 특별상 만점을 받으셨네요.
드림의 떡.
아유, 그럼 또 김대근 트레킹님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민상철 이반님.
망치, 망치를 언제나 흥분시키는 건 딱 하나, 뭐밖에 없어.
닉네임 왜 후보?
어묵.
아,
망치를 흥분시키는 유일한 존재는 어묵이야.
막 안무
왜 금식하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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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이 와중에도 금식하는 이유는,
상철이가 그래서 야, 이게 정말 의미 있는 닉네임이네요.
대통령 선거가 제대로 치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음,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올바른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제시할 대통령이 뽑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어, 지금 삼백구십 일 특별 기도에 들어갔어요.
어떠한 상을 받으셨어요?
삼백구십 일 동안 새벽 기도와 저녁 금식을 하기로 해서 지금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팔 일 더하기,
어쨌든 대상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아니야, 구 일 했구나.
다시 자리로 돌아가셔서 파티를 즐겨주세요.
이십이, 이십삼, 삼십구 일 더하기
자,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 어, 인터뷰용 마이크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사 일, 구 더하기 십사.
그것도 이쪽으로 중앙으로 오시고요.
그러면 이십삼 일.
어, 비제이 대상 특별상은 지금 무대에 올라오신 분들 외에도 다양한 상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비제이 대상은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십삼 일째, 예, 새벽 기도와, 예, 새벽 기도와 그
예.
이번에는 좀 신인상 후보 만나봐야 되겠네요.
저녁 금식을 하고 있어요. 진짜 이십삼 일째.
예.
신인상 정말 뜻깊은 상이죠, 이게.
와, 근데 그 뭐라 그럴까?
아, 이거 저희가 놓쳤어요.
한 번밖에 못 받는 상이에요.
이, 어, 망치, 나의
예, 아프리카 비제이들은 이거 꼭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놓쳤어요.
신인상 후보분들은 어, 매일 비제이 대상 시상식에서
금식을 방해하려는 각종
네.
신인상 수상 여부를 알 수 있어요.
사건들이 있어. 어, 응.
여기서는 모르거든요, 아직까지. 네. 자, 오늘은 수상 후보자로서 어, 참석하셨는데 어, 아마 이래봐 설렘봐 자기를 받을 수 있다.
클럽이 이렇게 생겼어? 클럽이 이래? 이렇게 어두컴컴해?
어, 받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할 겁니다.
아유, 답답해가지고 눈도 안 보이고.
네, 우리 신인상 후보분들은 무대로 모셔서 한번 어, 간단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자, 신인상 후보, 후보분 부탁드릴게요.
예, 리얼뷰 윤계란님, 도쿄 케이짱님, 비제이 민성님, 아리언 선생님, 여수님, 프랜체스카님, 해제 라면님까지 모셔볼게요.
나 베스트 오십이야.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복은 아닌데 거의 비슷하게 입고 왔어.
아유, 모셔보도록
보여줄까?
이게 좀 사람이 많아서요. 어, 좀 약간 좀 붙어, 예, 붙어주세요.
다락다락 좀 붙어주셔야 됩니다.
아니, 아니요. 저 옆으로가 아니라 이쪽으로 오세요.
남녀 남녀 섞이면 네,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림이 카메라만 그림이요.
아, 죄송한데 조금만 더, 예,
더 붙어주세요.
어.
예, 예, 친해지셔야
친해지셔야죠.
체육복은 아니고 스웨터 입고 왔어.
되니까. 저, 여기 제지한 사람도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당당하게 있으세요. 상 받으러 오신 거니까, 예, 당당하게 있으시면 됩니다.
조금 멀리 잡으라고?
자, 네 얼굴 윤길라님부터 한번, 예.
내 다리 짧은 거 보려고 그러지.
왜, 예?
인사해야 돼요?
예, 인사하세요.
아, 이 가디건 시청자가 보내준 거야.
안녕하세요. 클래식을 방송하고 있는 리얼 윤계라입니다.
어. 이거 가디건 시청자가 보내줬어.
이것도 제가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 왜 네 얼굴 윤길라예요?
생각 없이 만들었어요.
아, 생각 없이.
너 꼭 베스트 이십 떨어졌냐고
네, 오래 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다.
물어봐야 되겠냐?
네.
이 못돼 처먹은 인간아?
얼마나 하셨어요, 비제이?
너는 삼 대가 블랙이야.
구 개월?
구 개월.
누구는 떨어지고 싶어서 떨어졌어?
한, 한 일주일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거 뭐 바꾸실 생각은 없으시죠?
아이디어?
네.
내가 청문회 보라고 지금 방송 안 하고
어, 나중에 바꿔야겠다.
어, 알겠습니다.
있잖아. 응.
그, 신인상 후보자가 되었는데, 이 기분이 어떠세요?
왜 올라갔는지, 아, 왜, 왜 후보에 올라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여러분 마음의 대상이야.
저는 알 것 같아요. 왜요? 얼굴이 윤길라라서.
어. 우리끼리 대상.
죄송합니다. 자, 다음 실장님.
<laughs> 끝났어. 이미 우리 마음의 시상식은 끝난 거야.
예, 예, 예.
이런 건 다 아무것도 아니야.
아, 저 이거 후보 보장 정말 애청자 많이 예, 예, 감사합니다.
형식적인 자리야. 어.
올라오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일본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더 이쁜 옷 없어.
실장이라고 합니다.
어, 일본에 지금 사시고 계세요? 지금 잠시 오신 거예요?
네, 어저께 한국에 도착했어요.
때문에? 아.
네, 시상식 때문에.
키도 굉장히 크시고,
네, 키가 좀 많이 백칠십오인데 오늘도 힐을 신어서 한 백팔십 정도.
아프리카 시상식에 힐 신고 오시면 불법입니다. 키 크신 여자분이.
원래 공식입니다.
불법이에요. 아, 불법, 합법입니다. 합법이고, 두 분은 불법이에요, 지금.
네.
저, 후보자 되었을 때 기분 어떠세요?
아, 일단 후보돼서 너무 감사드려요. 운영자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팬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앞으로도 제가 더 일본에 관련된 유익하고 재미있는 그런 콘텐츠로 보답해드리도록
더 예쁜 옷 없어. 그 내일도 방송하다가 와야 되는데 예쁜 옷
아,
혹시 신인상 후보자들에게 라이벌이 한 명 있다면?
입고 어떻게 방송을 하니?
다, 아니, 근데 다, 진짜 다 받으실 만한, 만한 분들께서 다 올라오셔서 제가 이분이 라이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laughs> 근데 아무래도 그 일본에서 하시니까 같이 받았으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눈을 씻고 봐도 대상감에 망치부인밖에 없다는 거, 그거는 네 생각이고.
일본 콘텐츠를 저희 둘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많이
네. 아, 선의의 경쟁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비제이 민성님. 간단한 소개와
지난번에, 응. 지난번에 한복 입고 화장하고 왔다가, 어? 개쪽팔려고 내가 옷 이번에는 그냥 이대로 하고 내일도 이렇게 입고 올 거야.
정말 잘생겼어요. 아, 우리 지금 여성 비제이들의 눈은 후보에 나오는데, 예, 그런 척하지 하지 마세요.
어? 제이티비씨 최순실 관련 뇌물죄 입증 물증 나왔대? 진짜?
집에 가셔서 이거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아, 또 오늘 이거. 솔직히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왜 나한테 아무도 안 전해?
네. 네.
있는데 저 콤플렉스 덩어리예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예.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기분, 기분 어떠십니까? 혼자 서는 느낌은?
아, 솔직히 제가 이제 배우 생활을 되게 오래 했었어요.
네.
물론 성공하지 못한 배우로서 되게 오래 했었는데 매년 초가 될 때마다 연기 대상을 볼 때마다 내년의 목표는 내가 남자 배우 신인상 후보에 오르, 오르도록 해야겠다. 상은 못 받더라도 매년마다 남자 배우 신인상 후보에 오르는 게 목표로 열심히 했었는데 그거를 이루지 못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아프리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 서른여덟 살에 그 꿈을 어, 아프리카에서 이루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자리예요.
그러니까요.
네네.
뭐 어차피 시상식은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축제입니다, 축제.
예, 축하드리고요.
아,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아리 연습님.
이분, 아, 뛰어난 외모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요즘에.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또 즐거운 우리 아리 연습 팬이잖아요.
네, 인사를 좀 길게 하실 줄 알았는데, 또 많이 준비하시네요.
예, 네.
네, 신인상 후보로 어, 되셨는데, 어쨌든 간단한 기쁜 날 아닙니까? 어쨌든 간에 너무나 고마운 부분이고요. 네, 시청자들에게 어, 이런 수상 소감, 어, 후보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리 연습생님은 연습을 언제까지 하십니까? 닉네임이 이제 신인상 받으시면,
설마 저 질문 나올까 했는데 나왔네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또, 쫓아왔더라고요.
거기까지입니다. 예, 당신도 거기까지예요.
네.
예. 그리고 우리 여수님. 아, 우리 여수님. 아, 여기 있구나. 예, 죄송합니다. 자, 우리 여수님 정말 보이는 라디오에서 통통 튀는 매력으로 실내에 가리지 않는 다양한 컨텐츠를 비제로 유명하신데 본인 방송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그래서 짧게 하셔야 돼요.
아, 네, 뭐. 네, 네.
네, 여기까지 해갖고 정말 정말 통통 튀는 나는 정말 이런 방송한다.
그 제이티비씨 뉴스 나오면 얘기 좀 해줘봐봐요.
신인상 후보로 올라오신 이런 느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된 것만으로도
제이티비씨, 어, 제이티비씨 뉴스 나오면,
네.
너무너무 좋아요. 네.
욕심 납니까, 신인상?
뭐, 뭐, 뭐가 발표나?
예.
나 저기 베스트 이십 됐어.
욕심 나죠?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어.
자, 다음 우리 프란체스카님.
아유, 근데 막 광, 조명이 숭악하게 나오네.
어, 빅 사이즈의 음식을 정말 먹는 걸로 유명하신데, 아, 깜짝 놀라서 키가 너무너무 작으셔가지고, 혹시 뭐 운동하세요?
응. 에, 망치부인 인터뷰 안에 아까 상 받았잖아. 어, 베스트 이십 상 받았어. 연합뉴스 무슨 속보?
술 빨래요? 세탁기가 없어요, 집에?
아, 세탁기 있는데 세탁기는 잘 사용 안
네.
아, 추운이 음식 먹을 수 있는 어, 비법은 손빨래다.
아, 그러니까 너무 이게 처음에 손빨래로 하시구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의 그 칼로리 소모는 손빨래가, 자, 우리 모든 우리 사천만 다이어트 꿈꾸는 우리 여러분들, 손빨래가 답입니다.
연합뉴스 무슨 속보? 어.
손빨래가 답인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제이티비씨 그 속보?
와. 그러면 이것도 시- 신인상 받으면 또 기분 좋다고 손빨래 하실 겁니까?
제이티비씨 속보? 제이티비씨에서 그 뇌물죄 증거 확보했다 그거?
좀 약간 엉뚱한 외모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다음에 또 그러면 신인상 받으면 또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아, 좀 기다려봐. 여자 나와. 어.
치킨. 한 얼마나 드실 거예요? 한 마리만. 여기 적혀있는 거 보면은 뭐 먹방의 신이라고 적혀있는데. 예. 아, 알겠습니다. 한 마리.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혜자라 의원님.
아, 혜자라는 지금.